와. 야. 와.
샷.
Wow, fade. 이거 파워 fade인가요? 파워 fade?
아, 예, 맞습니다.
어. 아, 지금 어려운 분 모셔왔습니다. 일단 우리 허이 케이피지에이 지금 투어 활동하고 계신 허인회 프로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네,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좀.
테무허인회입니다.
<laughs> 라베가 어떻게 되시죠?
저는 칠십다섯 개입니다.
칠십다섯 개.
네.
아, 일단 금강주택, 금강빌라, 금강저택.
네.
어. 어. 한번 몇 개 치는지 한번.
일단 빈스윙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스윙 한 번만 보여주시죠. <laughs> 그렇죠. 어. 와. 야. 와. 어, 대박, 대박. 와.
<laughs> 표정 봐.
야.
못 나가시는 거야?
갤러리, 와, 이겨냈습니다. 갤러리. 아, 예. 안전하게 끊어가신답니다. 어우, good shot. 원하는 대로 잘 갔나요?
네.
Good shot. 좋아하는 거리 남겨놓은 것 같습니다. 뭐 하는 거죠, 지금? <laughs> 어, nice out. 어, 약간 살짝 크게 들어갔는데 nice on. Three on입니다. 버디 찬스. 일단 첫 홀 안전하게 버디나 파할 것 같습니다. 어,
같은 위치.
조금 짧았네요. 어.
고.
아, 한 끗 차이로 지나갔습니다.
서비 서비. 리클 사이즈가
우리 허인회 프로님이 야간은 잘 안 치시기 때문에
허인회 프로님은 일 분만 뛰시니까.
네, 일 분만 뛰시거든요.
어, 시차 적응이 안 되시겠다.
예.
어저께 제네시스 오픈 맞추고 오느라고.
아, 거기랑 그린 스피드가 다르죠?
그렇지. 오, 좋아.
우와, 비행기 소리 났어요. 공에서.
우와. 나이, nice.
어, nice on. 와, 공에서 비행기 소리가 나는데요? 아, 허프로님? 와, good shot. 오, 지금 무슨 상황이냐면, 어, 파쓰리. 그거 뭔가요, 공?
브리지스톤.
아, 저게 제 거네요. 어. 이게 제 거고요. 그리고 우리 피터, 백이 골퍼, 그 다음에 우리 허프로님.
아, 내리막이다. 저 아까 전에 이거, 이거요.
아, 좀 약했네요. 아, 아,
까비.
아, 보약으로. 아, 아직 적응을 못하고 있는 우리 허인회 프로님. 아, 야간 처음이시죠?
아, 네. 저는 그럼요.
<laughs> 원래 일 부만 치시잖아요. 이 부랑.
네.
아, 한번 이게 바로 아마추어의 맛입니다. 제가 지금 버디 두 방 꽂았거든요.
앞에서 반장님 꽂으니까
<laughs> 지금 이 언더 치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하, 맞습니다. 아마추어 단속 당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샷.
와우, 페이드. 이거 파워 페이드인가요? 파워 페이드?
아, 예, 맞습니다.
어, 원래 구질이 페이드신가요?
아, 뭐 다양하게 조절할 줄 아는데 오늘은 이제 옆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오는 느낌으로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코스가? 아, 그렇구나. 어, 파워 페이드 역시 피지에이 선수들은 페이드 친다더니 사실이었군요. 와우, 핀 쪽인가요? 나이스. 핀 우측에 아주 좋은 데로 잘 갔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아이언 날카롭습니다.
나이스입니다.
와,
어, 그린이 피지에이랑 좀 달라서 제가 빨리 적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가, 기가 막히네요. 예. 아, 지금 이제 삼 번 홀이니까 금방 적응하실 것 같아요. 아, 키가 굉장히 크시네요, 피지컬이.
네, 맞습니다.
키가 몇인가요?
백팔십팔입니다.
와, 클래스.
네.
피지컬이, 와, 멀리서 보면은, 어, 모델 같습니다, 모델.
감사합니다.
키가 삼 미터 좀 안 되지 않아요?
<laughs> 어, 어둠의 사나이. 어둠의 허인회. 어둠의 허인회. 버디팟. 아, 미리 꺾였어요.
나이스.
나이스 파. 어둠의 허인회.
아, 예, 파 한번 했습니다.
나이스 파.
네, 이어가 나가겠습니다.
어, 예. 버디 언제 하실 건가요?
어, 다음 홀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예.
네.
기대하겠습니다. 와우.
어, 타이트하다.
약간, 약간 우측인데
타이트해.
어, 살았을 것 같은데?
괜찮을 것 같습니다.
타이트해.
네, 살짝 타이트하네요.
진짜 가봐야 된다.
공이 살았는데 약간 우측 타이트했거든요. 근데 핀이 요 나무 뒤에 있어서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어.
그래서 저요? 감사합니다.
안전하게 왼쪽 방향으로 lay up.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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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다행히 살았습니다. 어, 테무 허인회. 어, nice on. Four on.
Go!
와, 아.
네, 터치.
한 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정도 모자랐습니다. 아, 아, 더블. 까비, 까비. 이벤트 하겠습니다. 니어 버디 하신 분, 스토리너스에서 나오는 산리오백 풀세트 드리겠습니다.
산리오백 풀세트.
오케이.
산리오 풀세트.
풀세트. 니어 버디 성공자.
Good shot.
오, 핀 약간 왼쪽.
아이고.
아, 조금 짧았네요.
네.
어, 아까비.
티가 걸렸어, 그지?
네, 시작 걸렸어.
오, 좋.
어우, 찰지게 들어왔어.
어, 뭐야?
오, 좀 짧은데?
왜 이렇게 짧아?
오히려 좋아.
야, 뭐야. Good shot.
Nice.
오, 올라갔어요.
감사합니다.
오, nice.
오, 맛있다.
Pin high.
아, 핀 왼쪽.
산리오 풀셋이냐?
왼쪽 우측으로 튀어.
<laughs> 나이스.
Nice.
선생님, 예, 저기 혹시 연습량이 어떻게 되시죠?
아, 네. 원래는 주 육 일을 했었는데 작년에 시합 다닐 때는 케이피지에이 시합 다닐 때 그렇게 했는데 제가 벽을 크게 느꼈습니다.
와. <laughs> 아, 아 그러신가요?
네, 제가 나이가 제일 많더라고요. 네, 네.
어.
그랜드에서.
아, 실제로는 오,
오, 좋아.
오, 와. 기가 막힌 어프로치. 와, 근데 그린이
어, 여기는 또 피지에이 그린이네요.
너무 <laughs> 잘 굴러서 어, 조금 멀어졌네요. 어, 어, 예, 어, good approach.
아, 괜찮습니다. 바로 세이브 막, 막아보겠습니다. 오.
지금 세종 에머슨 그린 어떤지 한번 좀 한번 설명 좀 해주실래요?
이게 들쭉날쭉인데 그래도 요 야간에 요 정도 컨디션이면은 그래도 이제 빚을 내고라도 친다.
네. 어, 그 정도요?
예, 예.
멀리서 와도 될 정도.
에머슨 꼭 오세요. 네, 좋습니다.
어, 에머슨 감사합니다. 아,
너무 과감했나?
와우. 카트 방향 안전하게 잘 갈 것 같습니다. 카트 맞고 앞으로 잘 갔어요. 공 있나요? 아, 카트 맞고 앞으로 잘 가서 어, 그런 경우 그냥 쳐도 되고 드롭해도 되는데 어떻게 하실 건가요? 그냥 치시나요?
네.
아니면 드롭 하시고, 드롭도 됩니다.
네, 드롭이 구제가 되죠.
구제 되죠?
여기 걸리니까 도로에 이쪽으로 한 클럽 정도.
예, 어, 무조건 되죠. 예, 네, 맞습니다.
네, 구제.
구제 받고 치겠습니다. 오반장 공 어디죠? 그 가운데 어디쯤 있어야 되는데.
그죠? 들겠습니다.
예. 일단 구제 받은 상황에서 두 번째 시작합니다. 버디가 필요한 시점. Nice on.
어, 네.
어, 일단 on 버디 찬스를 만들고 있는 우리 테무 허인회님.
버디 한번 하고 싶습니다.
버디 한번 가시죠.
네.
아, 그린에 올라온 줄 알았는데, 아, 이렇게 가운데였어요.
오른쪽 많이 봐야 돼요? 반클럽이나요? 오르막인가 내리막인가? 계속 오르막이에요?
아, 약간 나쁘지 않습니다.
레디.
오, 와, 까비.
나이스 터치.
아, 아깝습니다.
어, 방금 허인회 프로님 같았어. 아, 허인회 프로님이지? 아이고, 뒤에 걸렸다.
어, 왼쪽.
나무.
일단 나무 맞았습니다.
네.
어, 야무지게 들어갔습니다, 공. 약간 왼쪽. 아, nice on. 오, good. 아, 야간이라 그린이 조금 느려, 느려졌습니다.
Nice in.
어, 이제 팔 번 홀에 다 왔습니다. 우리 버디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아, 오늘 영 안 나오네요.
예, 오늘 요번 홀에서 버디 할 것 같습니다. 티박스를 고르고 있는 우리 허인회 프로님.
아, 그거 뭐, 뭐 하시는 건가요, 혹시? 그게?
아, 이게 티 높이를 제가 맨날 똑같은 신발만 신기 때문에 항상 맞춘다는 느낌으로.
네. 네. 아, 저렇게 발에다가 놓고 신발을 딱 대놓고.
네, 이 앞 토에 맞춘다는 느낌.
오, 이거 완전 꿀팁인데요?
아, 네, 맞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우리가 티 높이를 못 맞추니까.
네.
와, 이거 완전 꿀팁이다. 오, 이런 꿀팁을. 요번 홀은 어떻게 치실 건가요?
어, 일단은 제가 이 홀에서 이글한 경험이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드라이버를 칠 건데 자신 있게 한번 휘둘러 보겠습니다.
네. 자신 있게. 아, 자신 있게.
네, 자신 있게.
자신 있게. <laughs> 보겠습니다. 어, 페어웨이 주문을 외치고 있는 우리 허인회 프로님. 페어웨이를 가겠다는 의지 같습니다. 어?
Good shot!
아, 아, 저 이거 진짜로 형 여기 치지 마. 발끝 내리막이야.
아, 그래?
어.
그래, 칠래.
약간 왼쪽.
나이스.
어, nice on. 안전하게 잘 쳤습니다.
넣는다 마인드.
아, 더덕이다.
아, 더덕샷 나왔네요.
네.
더덕샷.
더덕이 건강하긴 해.
아, 더덕. 더덕 좋아하시나요?
아, 저 더덕 못 먹습니다.
아, 더덕 못, <laughs> 저 더덕 되게 좋아하는데 그 삼겹살을 먹으면 되게 맛있거든요.
아, 더덕 못 먹어요. 아. 다음에 한번 사주십시오.
더덕, 더덕구이 한번 사드리겠습니다.
반속.
어, 느낌이 센데? 어, 너무 세게 쳤습니다. 마지막에, 아, 아, 터치는 좋았지만.
나이스 터치.
자, 식스, 식스 원.
어, 달려.
그니까.
Wow, good
그렇지.
<laughs> 감사합니다.
shot. 신발을 이용해서 티 높이를 조정하고 있는 꿀팁입니다. 꿀팁. 약간 왼쪽 벙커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카트 맞고 반반 치킨. 공 없나요? <laughs> 있을 줄 알았는데 없네요.
힘든다 오늘 힘드네요 오늘.
아, 오늘 날씨도 안 도와주고 쉽지 않습니다.
네. 날씨 너무 좋은데.
<laughs> 와우. 핀 방향. 어프로치.
네, 잘 맞습니다.
나이스. 올라갔습니다. Two on. 이제 막홀인데 어때, 단속 어떤가요 오늘?
네.
재밌었나요?
재미있는, 너무 재밌었는데, 아, 죄송합니다. 허인회 프로님 죄송합니다.
<laughs> 너무 재밌었습니다.
프로님 죄송합니다. 네.
아,
아,
음.
그래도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네.
네.
단속.
혹시 뭐 하고 싶은 말 있나요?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은 한번 저희 연습해서, 네, 다시 도전해 보겠습니다.
한번 다시 도전? 다음, 다음 달 다시 도전?
다음 좀 춥지 않을까요? 근데 뭐, 아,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빠꾸 없습니다. 오케이, 다음 달에 한번 다시.
네, 빠꾸 없이. 네, 하겠습니다.
그... 들어가? 아, 들어갈 뻔했어요. 와, 까비.
Get in.
아, 마지막.
Nice touch.
나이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멀리서 오셔가지고 수고하셨습니다.
드디어.
금강저택, 금강빌라. 아, 저기 허인회, 어, 이제 본업으로 돌아오셨네요.
아, 네. 네, 아니요. 아, 네, 네, 맞습니다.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어, 오늘 어떠셨나요?
네. 네, 단속, 오늘 단속 한번 제대로 당했고요. 일단은 허이,
<laughs> 저기 금강주택 스폰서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아, 예. 죄송합니다, 회장님.
<laughs>
네. 저 아파트 삽니다. 네. 그리고 어, 제가 테무 허인회로 이제 인스타그램에서 조금 살짝 인기를 얻었었는데, 네.
혹시 인스타 아이디 공개 가능하신가요?
어, 가능합니다. 네.
어, 어, 예, 댓글로 써주시면 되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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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댓글로 확인해 주시나요? 네, 댓글로 써드리시고, 써드리고 제가 조시 골프라고, 네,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네.
아, 혹시 뭐 섭외나 이런 출연 또 가능하신가요?
아, 그럼요. 네, 언제든지 불러만 주신다면은 재밌는 컨셉 그리고 골프 실력도 같이 갖추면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시죠.
자, 어, 허인회 프로님, 일단 죄송합니다. 이번에 그 체리티 클래식 이 등 하신 거 축하드리고, 그리고 언제 한번 꼭 치고 싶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허인회 프로님 꼭 한번 출연해 주세요.
허인회 프로님 꼭 한번 출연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여기 상품 멀리서 오셨는데, 아, 일팔팔일, 예, 십팔 홀에 팔십일, 팔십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음. 네. 아, 네. 아, 일팔팔일. 아, 쓰리슨. 네. 아, 단속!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구독과 응원 댓글을 써주시면 기부 챌린지에 큰 힘이 됩니다. 단속.